오늘 <clears throat> 본문에서 보니까 다윗이가 참 다윗을 보면 지도자였음에도 하나님께 예배에 대해서도 주관하도록 쓰셨어요. 이 다윗에게 참 하나님이 성령의 감동을 주셔서 말씀도 주시고 또 이렇게 제사를 진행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서 그 순서와 절차를 온전케 하고, 또 여기 본문에서 보니까 제사장들과 레위 지도자들을 세워서 성결을 명령하네요. 십이 절에서 보니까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성결하게 하고, 십사 절에서 보니까 몸을 성결하게 하고, 어떤 사람들에게 몸을 성결하게 하라 명령했을까요? 법궤를 매는 사람들이잖아요. 레위인들이죠. 문자적 의미로 성결이라 하면 물로 몸을 씻는다는 그런 뜻입니다만, 그렇다면 영적 의미는 뭘까? 너희 몸을 성결케 하라. 영적 의미는 회개와 말씀으로 너희가 거룩함을 잃어버리지 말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회개와 말씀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둘째, 성결의 영적 의미, 네 뜻대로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생각하고 행동해라. 즉, 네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말한 것을 볼 때 다윗이가 전에 기럇 여아림에서 법궤를 이렇게 모셔올 때 법궤를 하나님의 방법대로 안 했다가 많은 사람이 죽게 되었잖아요. 법궤를 매야 되는데 수레에다 끌고 왔어요. 이번에는 깨닫고 다윗이가 철저히 법궤를 매게 하네요. 십이 절에 보니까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성결하게 하고 내가 마련한 곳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올리라 하면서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그러잖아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구하, 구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규례대로. 방법을 방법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라는 거죠. 하나님의 방법으로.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리고 셋째, 성결을 명령하신 이유, 이 성결의 영적 의미는요, 자신을 드러내지 말고 하나님만 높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특히 지도자나 중간 지도자들이나 이 자기도 모르게 자신을 드러낼 때 있잖아요. 내가 좀 더 이것을 인정받고 싶고 내가 더 이 부분에 대해서 자신을 드러내고 싶고, 원래 사탄이가 천사장이었잖아요. 근데 자신을 드러내고자 한 교만 때문에 루시퍼가, 아니 루시엘이 루시퍼가 되었어요. 천사장이 사탄이가 되었어요. 여러분, 주의 일할 때 은근히 자신을 드러내고자 한 그런 마음이 있어요, 없어요? 솔직히 없지는 않잖아요. 좀 더 인정받고 싶고 좀 더 박수 받고 싶고, 전혀 없을 수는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어느 선을 넘어서는 안 돼요. 가룟 유다 봐보세요. 처음부터 하나님이, 예수님이 그를 버린 건 아니에요. 근데 그 인정받고 싶고 예수님을 이용해서 뭔가 정치적 도구로 이용해서 자기의 목적을 이루려는 욕심이 선을 넘으니까 주님이 책망하셨잖아요. 니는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하였도다. 모든 저주와 혐오에 여러분, 응? 대상이 되었잖아요. 아나니아 삽비라도 마찬가지고 처음부터 그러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일을 하면서 인간적 욕심, 특히 막 자신을 드러내고 파는 거 있잖아요. 막 자신을 드러내고 파는 있잖아요. 막 우리 교단에다 보니까 막 부총회장 막 뽑는데 막 서로 싸우고 막 그러더라고. 이렇게. 이런 악한 근성이 내게도 있음을 인정해야 됩니다. 더러움, 늘 하나님의 방법보다는 내 방법, 특히 내 영광, 은근히 박수 안 쳐주면 섭섭하고 인정 안 해주면 아이 말이지, 자기도 모르게 막 교만이 올라와서, 교만의 다른 말은 여러분요, 대적입니다. 대적. 사탄이를 대적자라 불렀잖아요. 사탄이란 자체가 대적자란 뜻이거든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왜 성결을 요구하실까? 성결해야 하나님이 함께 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면서 첫째도 성결, 둘째도 성결, 언제나 성결하되, 성결의 다른 의미는 놀라지 마십시오. 겸손이기도 합니다. 성결의 결과는 겸손이거든요. 나야! 이건 대적입니다. 주여, 자격 없는 자를 세워주셨으니 겸손하게 주의 법궤를 매겠습니다. 입을 닫고 진실되게 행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요 삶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열심보다 방향입니다. 우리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하나님, 주님을 섬길 때, 주님의 나라를 섬길 때 방향이 주님께 맞게 하소서. 다윗이가 왜 그토록 주님의 인정을 받았나요? 방향입니다. 그 마음에 늘 조심스레 어떤 상황에서도 주의 일을 업신여기지 아니하고 조심스레 인간적으로 교만하여 얻어 터지고 죄를 지어 그렇게 얻어 터지기도 했지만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조심스레 조심스레 하나님, 속도보다 방향입니다. 방향 맞추는 내가 되게 하소서. 그래야 인정받습니다. 주님, 방향, 방향 잘 맞추는 자 되게 해주세요. 우리 주의 치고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